슬리핑독스 결말은 말이죠. 예, 그 말이 예 마지막 말이 되었습니다. 지티에이 말 결말 알려드릴 거예요. 예, 오늘 왜 이렇게 제 방에서 유언을 남기시려고 그러지 자꾸? 유언은 유언장에 제 방에서 남기지 말아요. 자꾸 왜 그래? 카리스마. 아, 체인이 되게 낫네. 음... 시계는 괜찮은데 안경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좋아요. 체인 체인 밖으로 가죠. 체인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왜 또 여 허름한 아파트에서 좀 잤지 얘? 뭐지? 음. 차, 차량도 구매해야 되고. 아유, 비 오는 날에는 어. 아, 나는 시크하게 예, 비 맞으면서 가야지. 잠깐만요. 나 이거 볼 게 있는데 옵션에서 내 지금 그래픽 옵션이 궁금하거든요. 디스플레이. 음, 높음 최고. 그래. 설마 상세 옵션 최고 높음 높 최고 없고. 설마 이게 안 되겠어요? 예. 설마 청바지랑 정장바지요? 그것도 한, 예, 한번 가봐야죠. 아, 뭐, 뭐, 깜짝 놀래. 놀라지 말아요. 당황하지 말어. 자, 여기죠, 여기, 여기. 옷가게를 가봐야겠는데? 어, 별 차이 없네요. 웃긴 거는 바꿨는데 차이가 없어. 그러니까요. 뭐 이거? 별반 차이가 없다는 게 함정이죠. 아, 여기, 아, 야, 아, 여기 안 들어가, 여기. 여기 안 들어갈 거예요. 이거 야시장, 이거, 예. 망했어, 저기는. 지금 망한 동네요, 저거. 차마 못 있겠더라고요. 자동차 대리점, 자동차 대리점. 야시장 옷가게는 옷이 다 거기서 거기더라고요. 아, 깜짝 놀라지 말아요. 아, 이제 이 가오 떨어지게 후진하는데요. 발로 후진하고 있어, 이거.
혹시 이거 드리프트 돼요? 아! 드리프트를 뭐 이따구로 하지. 잠깐 수도 네 내리겠습니다. 아, 어디 갔어? 잠깐만, 이게 아닌데? 아까 전에 그 차량 어디 갔지? 도망갔는데? 눈치도 빨라. 그거 갖다 주면 이만 원인데 이만 원짜리가 눈앞에서 사라졌어요 지금. 어, 여기 옷가게 좋았어. 한번 가보죠. 어디 한번 봅시다. 바지, 어, 삼화패 세트, 불량배 세트, 불량배 세트.
You look just like Jimmy Woo, Vampire Assassin. Hey, good clothes, cheap, right here.
절레 절레. 팔찌, 절레 절레. 이 동네 아닌 것 같은데요? 이,
You won't do better than this, pal.
이 동네는 예, 다 허름한 그런 거밖에 안 파는데요? 아무리 봐도 좀 괜찮은 옷을 좀 케네디타운 아니면 센트럴? 이런 데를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조선소. 그럴 때는 방법이 있죠. 음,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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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뭐 시동을 걸고 그러니. 방법 있어요. 택시! 아이 택시! <laughs> 아이 아저씨! 아이 아이 손객! 아, 나 손, 손님인데. 나 손님이라고요. 아, 나 택시 타러 간다니까 지금. 이봐요 이봐요 아저씨. 왜 이래. 아이 당신 좋았어. 택시가 너무 많은구만 이게. 일단 자동차 대리점으로 먼저 가겠습니다. 위치로 이동. 감사합니다. 아, 어딜 가나 기본 요금이야 이 동네. 정말 살기 좋은 동네요. 이런 동네 찾기 흔하지 않아요. 그 어디를 가도 기본 요금 삼백십 원.
High price class, low price price.
음, 음, 야, 형 짬밥이 있지?
The moment I saw this car, I knew it was for you.
아이, B클래스는 좀 그렇다.
I was looking under the truck and thinking, Wei Shen would look great in this.
안 사, 안 사, 안 사. 짬밥이 있지. 나 저번에 A클래스를 봤던 것 같은데 어디서 팔았지, A를? 여기였던가? 여긴 것 같은데? 잠시만요. 분명히. 아이, 택시! 아이, 형! 야, 택시 잡기 되게 힘들다. 이거 뭐 게임, 게임 내에서 뭐, 뭐 그런 거 없어요? 택시 잡게 해주는 거? 막 손 흔들게 하는 거 막. 아! 막 이거. 현실에서 이러하잖아, 도로에서. 택시! 이러면 딱 서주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에선, 예, 택시 세우는 방법, 예. 앞에 들이댑니다, 일단은. 이 방법밖에 없어요.
이러다가 사고 나면 누가 책임질 건데? 보험회사에서도 이럴, 이럴, 이럴 때 사고 나도 책임을 안 져준다고 지금. 좋아요. 삼백십 원 감사합니다 아저씨. 예. 동방 예의지국이니까 인사성이 발라야지. 그렇지. 한번 차 좀 봅시다.
Good, fast, cheap.
어우, 야, 이런 거 있어.
Girls and Madame Wing's blouse right.
A클래스 오토바이. 궁극의 최고사야. 이런 거 사드려야지. 좋았어, A. 짜잔.
Perfect. You paying in cash or?
새로운 레이스가 해제되었다. 클래시 A의 바이크 레이스 도전 가능.
Good, fast, cheap.
이것만 살 수 없죠?
Girls and Madame Wing's house blouse right.
아우, 야, 잠깐만. A가 한두 개가 아니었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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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B. 음, 여기는 오토바이밖에 없네요. A클래스가. 사인승 쿠페 뭐 이런 거 할 수 없구만.
My buddy has a ride like that. Pretty nice.
저기 여러, 야! 야, 요 안에 내 오토바이가 있다고!
Good, fast, cheap. Don't meet girls and Madame Wing's house blouse right.
아우, 야, 엔진 소리도 달라. 엔진 소리 죽이는데. 소리부터 달라. 어디 한번 여기 가볼까요? 침, 샨샨, 골목. 오토바이 뽑은 김에. 좋았어! 바로 이거지? 이 느낌이야. 아하! 바로 이거야, 이거, 이거. 이 느낌 그대로. 아하! 옷가게는 저쪽으로 가야 돼요. 울산 남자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차피 이 동네가 아니었어요. 옷가게도. 저쪽 동네요, 저쪽 동네. 아하, 난다요. 아우, 야. 자연스러웠어. 아흥, 이건 안 된다, 야. 예, 운전할 때는 여러분들이 제가 캠이 없어서 모르시겠지만, 예, 스피드 낼 때는 의자를 뒤로 제낍니다. 예. 현실 몰입감 쩔어요, 이거. 오, 아후, 아후, 아, 내가 사람을 치다니. 이쪽, 아하하, 아, 야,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야, 보험금 타자. 야, 보험금. 아, 이거 내가, 내 과실이 백 퍼센트구나, 이거. 아, 야, 아저씨! 진짜 저분 너무 하시는 거야. 아, 그렇다고 내 오토바이를. 알았어요, 알았어. 아이, 비켜드릴게. 아이.
아, 근데 A클래스라서 그런지, 야, 나가는 속도가 다른데? 속도가 달려, 속도.
What's going on?
아유, 예. 아, 여기다 파킹해놓고, 파킹, 파킹. 아저씨, 아저씨.
Extra fresh duck.
예. 아, 오리구이.
You want fresh duck? Serve it up.
오, 이 맛있는 걸 판다고?
What did I say? You feel healthy? Strong? Strong like bull?
아이, 맛있, 맛있겠구만, 이거.
Yeah?
아우야, 나 오리구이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You need food? I got good duck.
아우, 아저씨, 맛이, 예, 최고구만, 이게. 예. Good, good, good. Nice, nice. 갑시다. 자, 칩샹샹 골목에서 은신, 저 근처에, 은신처에 접근 중 여덟 명만 잡으면 된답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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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녀석 또 엄마 부엌에서 쓰시는 주방칼 가져왔구나, 이거. 뭐 지티, 에, 이거, 이거 스팀, 스팀 게임은 한 열한 시에서 열한 시 반까지 합니다, 제가. 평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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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지 마로. 이 형하고 일 대 일로 싸울 거야. 요, 다리가 잘못했네. 일로와. 아, 둘, 셋! 마무리. 또, 또, 또 시작이다. 음, 아하. 아, 아, 등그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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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등등등. 아. 아, 어떻게 뒤통수를 때릴 수가 있어. 와이겠지, 그렇지. 눈치챘다, 요 녀석아. 어제는 열두 시까지 했어, 제가. 아, 음. 맞겠어요. 막아 주겠어. 아, 마무리 깔끔하게. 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 다리가 잘못했네. 정신을 못 차리게 해주겠어. 엄마가 보고 싶지. 아하, 야, 거기는 아니야. 진짜, 야, 남자네 남자로서. 야, 싸울 때 남자가 거길 때리는 건 아니여. 그 아픔, 야, 누구보다 잘 알면서. 여러분, 진짜 싸우실 때 저러시면 안 됩니다. 아, 거기만큼은 안 돼요, 진짜. 아, 본브레이크 골드 신호 해제되었다, 이. 예. 뼈 파괴자. 와이, 와이, 와이. 난 알고 있어. 말하지 마. 들어와. 촉촉. 아, 오우. 좋았어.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어이, 허이야. 어, 어렵지 않아 이거. 또, 또, 또 누구? 누가 들어올래? 아, 정형외과 여기요. 불티 나겠구만 이 동네 정형외과는. 돈 많이 벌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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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저기 아프면 내가 느껴지. 아, 가버려. 그렇지. 좋아요. 사 레벨. 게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 동네인가 한번 해킹을 해보죠. 베이스볼 게임 어렵지 않아요. 이번엔 반대로 할게요. 어제처럼 구, 구 단위부터 내려가겠습니다. 구, 팔, 칠, 육. 아, 좋아. 육, 오, 사. 짜잔. 어, 내가 잘못 봤네. 미안해요. 예. 어, 내가 잠이 덜 깼나? 팔이랑 군대 뭐, 뭐한 짓이야 이게. 잠이 덜 깼어. 덜 깼어, 덜 깼어 이게. 구, 음, 그래요. 이. 이일 거야 이거. 큰일 났는데? <laughs> 아, 가능성 두 번구나. 아, 이거 뭐, 예, 어렵지 않아요. 영. 그렇지. 바로 이거지. 아, 사람이 잠을 푹 자야 돼요 진짜. 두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저럴 때는 어렵지 않아요 진짜. 어, 그리고 나서 어, 옷가게를 가기로 했죠. 제가 여기로 가겠습니다. 이 집이었어. 이거, 저, 이거 추리닝 같은 건데 뭐 어떤, 어떤 옷을 원하세요?
My duck has healing powers to help you out.
To anything
You want some?
덕타님은?
new from Video here on Warp Radio, followed by the
Extra fresh duck. Want fresh duck?
예, 오토바이를 바꾸면 뭐하니?
psychedelic trippy track called Ancestors from Gonja Sufi, rounded off with Gangbang by Flying Lotus.
오토바이 후진은 내 발인데. 결국 예, 인생은 똑같아. 좋은 걸 사나? 아, 양복이요. 근데 양복은 제 레벨에서 지금 못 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양복 바지가. 양복이 여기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기다려보세요. 야, 이 집이었나? 이 카리스마 레벨이 있어요. 아, 난다요. 추리닝의 멤버. 이 알고 봤더니 내 방에 있는 분들 이거 패션 테러리스트들 아니야 이거. 일단 패, 패션으로 안구에 예, 테러를 하시겠다. 위협을 가하시겠다 지금. 정말 무시무시한 분들이야. 아, 맨몸은 안 되더라고요.
Hey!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장집 가볼게요. 야, 이거 가속도가 붙으니까 오토바이 조절하기가 힘드네. 스톱! 아니야, 저거 유리야. 패스. 상담녀씨 파킹법! 좋았어. 이게 바로 남자의 파킹. 남자의 주차법. 좋았어. 한번 보죠. 어, 팔십. 어, 카리스마 오 레벨이 필요합니다. 시계? 음, 됐어. 십 레벨? 내가 지금 차고 있나? 음, 봐봐요, 이거. 교섭인. 음, 어? 되네? 근데 이건, 어? 팬츠. 정장 팬츠.
Sophisticated.
교섭인 일 세트네요. 여러분 왜 그래요? 아, 왜 땀 흘려요? 나도 같이 흘려줄까?
Elite.
오우, 야, 이거 봐요.
These are clothes worthy of a man such as yourself.
슈트 어때요? 슈트 간지. 남자는 슈트지, 역시.
These are clothes worthy of a man such as yourself.
까만색이냐 파랑색이냐 뭐 이런 건데, 하긴 어제 속았죠? 제가 이 복장을 입었던 이유가 뭐냐면요, 여자가 대담해진다 뭐 이런 거였어요.
Only the finest business attire.
이분들 나 맨인블랙으로 만들고 싶으신가 봐. 아, 그러면 잠깐만, 검은색 정장이요?
And a repeat customer, please do not hesitate to ask me next time.
잠깐만 기다려봐요. 아, 그거 있는데? 아, 저요? 어, 어, 뭐 제 방송국에 누구나 볼 수 있게끔 올려놓긴 했지만, 예, 뭐 알, 원하신다면 알려드려요. 구칠공입니다. 조택. 조택고 구칠공이요. 제가 회사에서 심심해가지고, 어, 제 현재 사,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 견적을 때려봤거든요. 그러니까 사면 얼마나 나오나 싶어가지고 제 거 컴퓨터 부품 다 하니까 백팔십만 원 나왔어요. 다나와에서. 뭐야 이거? 나 이거 아닌데? 나 이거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나 요걸 뭐, 뭐야 이거? 갑자기 생기는데? 예, 예. 일단 하드가 삼 점 육 테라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거기에다가 에스에스디 따로 사용하고, 그리고 뭐, 예, 파워하고 케이스하고 씨피유 메인보드에 뭐 이런 거 하니까 한 백팔십 정도 나오더라고요. 주정뱅이를 잡아 가게 밖으로 끌어내라. 좋았어. 뭐 이런 미션 어렵지 않죠.
뭐야 이거 가게 어딨어?
You're Mister Wei, right? Will you please help me?
Hi.
I'll make it worth your while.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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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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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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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What are you doing?
너 나가라고. 이 주정뱅이 정신을 못 차려. 아 아 아 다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My cousin's best friend's dad is a cop. I'll have him arrested if you don't let me go.
예, 됐답니다. 예, 나가세요. 아, 그거 저는 얼마에 샀는지는 솔직히 잘 몰라요.
盲㗎，睇唔撚到啊？
왜냐면 그 제가 어, 좀 방송을 보신 분은 아시겠는데 일 년에 일 년 쓰고 바꿔요. 뭐 씨피유가 좀 노화, 노후됐다 그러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씨피유를 중고로 처분한 다음에 새거로 쓰죠, 사죠. 그래픽카드도 그렇게 하고요. 야, 구팔공 달면 이제 가격이 안드로메다라도 뛰죠 이게. 그럼 차이가 심하죠. 어, 저기 돈가방이 있다 저기. 좋았어. 형이 간다. 넘어간다요. 아하, 떨어질 뻔했어. 니들 때문이야. 다 니들 때문이라고 지금. 니들 때문에 내가 떨어질 뻔했다고. 어? 그리고 심심해가지고 그 스팀 계정 같이 보는 거 있잖아요. 스팀 얼마, 그러니까 계정 같이 보는 거 구천 달러던데요? 아, 오천 달러던데? 오천 달러? 스팀 계정에? 프로그램으로 돌리면? 아, 마무리. 아, 좋았어. 촉촉 돌려차기. 좋았어. 오천 달러. 아, 근데 그게 프로그램이 약간 그게 있어요. 세일, 세일할 때 산 거까지 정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오천 달러인데, 그러니까 거기로 따지면 오백만 원이에요. 오백만 원 그냥. 거기 적힌 대로 그냥 곧이곧대로 보면. 예. 오천 달러니까요. 달러가 오천 달러니까. 아닌가? 내가 잘못 계산했나? 잠깐만요. 아, 오백만 원 맞는 것 같은데? 거기로 계산하면. 예. 아니, 근데 거기에 세일해가지고 막 이런 거 있으니까, 예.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돼요, 그거. 좋았어, 이만 원. 음. 그냥 그러더라고요. 그냥 프로그램 돌려서 봤을 때. 축축. 아, 택시! 택시! 택시가 없다. 아, 이 넓고 넓은 도시에 왜 택시가 없어? 그러니까 나 저 차 마음에 들었어. 이 차 마음에 들죠, 여러분도? 여러분도 이 차가 마음에 들다고 해줘요. 그러니까 내가 타겠어. 나와.
你乜嘢都唔知㗎。
지금 하러 갈 거예요. 정장 바지. 부럽다고 하지 마세요. 예.
柔和嘅按摩，無論係泰式草藥，定係腳底按摩或者頭部按摩，搵 iMonkey 都 係結束一日嘅最佳地方。
현실은 거지니까. 아이, 걱정하지 말아요. 예. 게임은 게임일 뿐 따라하지 말자. 현, 현실에서만 이러지 않으면 돼요. 아니, 아예 정장 세트가 있어요. 집에. 우리 집에 세트가 있어. 내 결혼식 때 입으려고 뽑아놓은 세트가 있죠. 여기가 내 집이에요. 여기. 게임상의 내 집.
I keep telling you to get new shoes, but you never listen.
어디 보자. 여기였던가 옷장이? 브루스 마노 뭐 어쩌고저쩌고 있었어요. 세트가. 근데 기억이 나. 기본 의상 중에 어... 이거 말고 셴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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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스트로는 브루스로 부기 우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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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인 블랙. 아, 이러면 또 체인을 못 입네? 아, 그렇다고 하네요. 아, 이게 세트로 입으면 아예 이게 옵션을 하나도 못 쓰는구나. 그럼 돈 주고 사야 되네 결국엔.